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은 저희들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속에 희망을 가지고 또 기대를 가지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바라보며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새해 저희들이 더욱 깨어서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예배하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아름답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 하나님 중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이 되었습니다. 예, 오늘부터 <laughs> 우리는 이제 민수기를 보게 됩니다. 이제 사실은 이제 어제부터 시작되었지만 이제 오늘 우리가 묵상은 이제 오늘부터 보게 되는데요. 예, 민수기 1장은 어제 본문이었어요. 오늘은 이제 민수기 2장 전체입니다. 네, 2장 전체가 굉장히 좀 길기 때문에, 아주 길진 않지만 그래도 좀 길기 때문에 곧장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는 구약에서 순서로 어떻게 되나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죠. 자, 레위기가 출애굽기 다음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는 출애굽기에서 민수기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레위기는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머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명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하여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 머물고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놀라운 계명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계명을 받게 되죠. 자, 이제 이 계명을 받고 또 출애굽한 지 1년이 되면서 유월절을 지켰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광야로 나아갈, 광야가 목적지는 아니죠. 광야는 통과할 것이고 목적지는 약속의 땅 가나안이죠. 그것으로 나아갈 어떤 준비를 시킵니다. 그 준비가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계명을 주신, 레위기를 통해 주신 그러한 말씀 율법이고요. 법이 있는 백성이 되는 것이죠. 이제 그들을 지파별로 조직하게 됩니다. 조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를 계수하는 거죠. 인구가 어떻게 되는지 이것이 파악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구 조사를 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이제 민수기 1장입니다. 민수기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래 히브리 성경에서는 광야에서라고 하는 단어 표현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라는 게 베미드바르라고 해서 구절이 이 민수기의 이름이 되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민수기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numbers, 숫자들, 백성들의 숫자를 세어 기록하였다. 민수기가 되죠. 그래서 민수기 1장에서는 12지파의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죠. 만 20세 이상의 장정들의 숫자를 계수해서 군대에 나아갈 수 있는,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숫자를 파악하게 됩니다. 전통적으로 민수기는 모세가 기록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민수기를 통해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는 그러한 과정이 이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민수기 앞쪽에는 어떤 그 규례와 같은 내용들이 있지만 이제 그 부분이 지난 다음에는 광야를 통과하며 지나면서 겪은 그러한 일들이 나오죠. 그래서 광야 생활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내용이 바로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되는 민수기입니다. 민수기는 읽으면서 광야 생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나오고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좀 더 이제 흥미있게 들여다볼 수 있는, 또 우리가 새롭게 보게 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2장부터는 이제 2장에서는 이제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하기 위해서 조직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자, 오늘은 이제 2장 1절부터 마지막 34절까지인데요. 자, 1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세우셨죠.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2절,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 진영과 군기와 자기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진을 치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을 어떻게 편성하는가를 보여주는데요. 자, 각각 진영에 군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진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전체가 네 방향으로 이제 조직이 됩니다. 그래서 순서로 따지면 동남, 서, 북의 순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쪽에 세 지파, 남쪽 셋, 서쪽 셋, 북쪽 셋. 그래서 세 지파씩 해서 12지파가 이렇게 조직이 되고요. 그 가운데는 회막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들은 바로 그 회막을 돕고 또 이동하고 보관하는 그러한 일들을 맡아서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크게 넷으로 나눠져 있죠. 이게 네 진영입니다. 그래서 동남 서북의 네 진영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것을 상징하는 깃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여기서 기호라고 하는 것도 역시 깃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진영을 이끌어가는 깃발이 있고 각 지파마다 대표하는 그러한 또 깃발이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깃발을 보면서 이제 이동하고 그 깃발에 따라서 이제 진영을 이렇게 정해서 머물고 또 이동하고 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 모든 진이 회막을 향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 지파씩 넷으로 되어 있어서 그 중심에 회막, 성막이 그 중심에 있죠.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이렇게 진을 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진은 어느 쪽일까요? 동쪽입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이죠. 그래서 언제나 그 방향은 굉장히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중요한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또 새 생명이 떠오르는 하나님의 그 빛으로 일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방향이 바로 동쪽이에요. 동쪽이 가장 중요하죠. 성막의 입구는 동쪽입니다. 항상. 그래서 이 동쪽 진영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3절입니다. 동방 해돋는 쪽에, 동쪽이죠. 진을 칠 지파는 어떻게 되는가요? 유다 진영, 그 다음에 잇사갈, 스불론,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러한 순서로 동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 잇사갈, 스불론 세 지파를 나타내는 진영의 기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것을 여기서 군기라고 했고요. 또 각 지파마다 깃발이 있겠죠. 네, 그것으로 이렇게 전체가 그것을 보면서 또 이동하고 진을 치고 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유대인들의 전통 가운데는 이게 사실과는 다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그들의 전통 가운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동할 때에 그 진영을 나타내는 깃발마다 색깔이 있었고, 지파에 따라서 색깔이 있었고, 또 그 깃발에 각각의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라는 그러한 전승이 내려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 깃발의 색깔은 어떤 색인가 하면 그 출애굽기 28장 우리가 보았던 그 제사장이 입는 그러한 옷이 있고 에봇이 있고요. 그 곁에 겉쪽으로 앞쪽으로 가슴 쪽에 흉패를 붙이게 되어 있죠. 거기에는 12개의 보석이 꽂혀 있게 되죠. 바로 그 보석의 색깔이 각 지파의 색깔이었다라는 그런 전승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동쪽의 진영이 유다 지파의 깃발엔 녹색이었고 그 깃발에는 사자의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전승입니다. 자, 어쨌든 동쪽은 선두입니다. 그리고 성막의 입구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에요. 바로 이곳에 유다 지파가 세워졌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바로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그런 것을 나타내기도 하죠. 자, 그 다음 동쪽 다음에 남쪽이죠. 이 순서는 우리는 보통 동서남북하지만 여기 성경에서는 동남서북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남쪽은 루벤 지파가 있게 되죠. 그리고 루벤 지파 옆에 시므온 지파입니다. 10절부터 보면 남쪽에는 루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요. 12절 그 곁에 진칠자는 시므온, 또 14절 또 갓 지파. 그래서 루벤 지파, 시므온, 갓 지파가 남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각각 진영마다 몇 명이 배치가 되는가를 다시금 숫자를 언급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유다 진영에서는 18만 6,400, 르우벤 진영에서는 15만 1,450. 자, 그 다음 서쪽은 어느 지파가 있나요? 18절에 보니까 에브라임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어요. 그 곁에 므낫세 지파가 있고요. 2절에 보니까 베냐민 지파가 있어요. 그래서 서쪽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진영에는 모두 10만 8,100명이 군에 나갈, 전쟁에 나갈 20세 이상의 남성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죠. 자, 마지막 북쪽은 어느 지파인가요? 25절 보니까 단 군대, 그래서 단 지파입니다. 그 다음에 27절에 보면 그 옆에 아셀 지파, 29절에 보니까 그 옆에 납달리 지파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북쪽 진영이 형성이 되고요. 북쪽 진영이 15만 7,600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또 뒤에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그 진영에 따라서 깃발이 있었고 색깔이 달랐고 문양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전승을 봤어요. 아까 제가 유다 지파 진영에서는 녹색과 사자 문양이라고 했다면 남쪽의 루벤 진영은 홍색과 사람의 얼굴, 그 다음에 서쪽에서는 황색과 송아지, 그 다음 북쪽은 백색과 독수리라고 하는 그러한 전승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우리가 좀 재미있게 좀 이렇게 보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17절에 보니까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자, 이렇게 동서남북 아니면 동남서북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앙에 회막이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막은 어떤 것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성막, 그 회막, 텐트가 바로 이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이 움직이는 그러한 그림을 그려본다면 회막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금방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를 통해서 우주 만물을 지으셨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 창조주 하나님이셨어요. 자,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죠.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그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죠. 그래서 그들을 출애굽하여 인도하여 나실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밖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과 거리가 떨어져 있죠. 이스라엘을 모세를 통하여서 이끌게 하시지만 하나님은 모세가 특별히 나가서 회막 가운데서 배워야 했어요. 하나님을 그렇게 특별히 따로 만나야 됐죠. 시내산에 올라가서 계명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식양대로 성막을 지으면 모세는 그 성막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원래 성막은 이스라엘 진영 밖에 있었습니다. 구별되어 있는 거룩한 곳으로 밖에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회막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 안으로 들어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거죠. 자, 이와 같은 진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하나님의 자녀들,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 중심의 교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하나님 중심으로, 성막 중심으로 배치되었듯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오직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교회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나가 들어가면 안 돼요. 거기에 누군가가 사람이 들어가서도 안 되죠. 우리가 이것을 내려놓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나 개인의 삶은 또 어떤가요? 내 마음의 중심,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나는 내 교만함에 따라 살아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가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이 중심에 계신가요? 이게 우리에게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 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명령대로 사는 것이죠. 오늘 본문 2장 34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다 준행하여.
그들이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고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예, 여기 어떤 무엇을 따랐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따라서 이들이 이동을 하죠. 이것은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에 따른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또한 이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분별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다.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다. 회막 중심의 진영, 그렇다면 우리는 또 한편으로는 교회 중심의 우리 진영을 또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 삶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 자, 이것과 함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분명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우리가 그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성령 충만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간다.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거죠. 올해 우리의 삶 2023년 새로 시작했는데 올해 우리의 삶이 마치 광야를 걷는 길일 수도 있고요. 사실 우리의 모든 인생은 광야길이죠. 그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따라서 또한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은 질서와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지파별로 진영별로 조직하게 하셨고, 그리고 어느 위치에 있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들이 또 숫자까지 계수하면서 정확하게 그들을 인도하심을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르는 그러한 우선순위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이렇게 나아간다면 새해에도 우리의 삶은 더욱 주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안에서 복되고 거룩하고 또 소망이 넘치는 승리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계속 민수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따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부터 또한 저희들이 민수기를 봅니다. 민수기를 통하여 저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광야의 삶을 사는 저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새해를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며 또한 결단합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으로 구체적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의 삶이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성장하고 또 새로워지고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거룩하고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